간식통이 열려있네. 주변에 보는 눈이 너무 많구만. 이 카메라는 뭐야? 오늘은 못 찍는 거지? 어디 보자. 왼쪽에 아빠놈이 감시 중이구만. 아, 먹고 싶다.
과연 뭉치는 간식을 먹을 것인가?
그냥 먹고 혼날까? 간식아 기다려 다시 올게.
오, 뭉치 간식 안 먹었네? 너네가 간식을 훔쳐 먹어야 되는데 안 먹으니까 재밌는 영상이 안 나와.
치사하게 한 개만 주냐 아빠놈아. 간식통을 어떻게 하지? 루이야, 네가 간식통 좀 열어봐.
기다려봐. 엄마 아빠 눈치 좀 보자. 훔쳐먹으면 뒤지게 혼날 것 같은데. 간식 스멜 너무 좋아.
아빠 오늘 영상 망했지? 간식 먼저 주면 말 잘 들을 텐데. 전 퇴근합니다.
불쌍한 척하고 있으면 간식 하나 더 주겠지? 시청자 여러분, 저희 엄마 아빠 좀 혼내주세요. 그럼 저도 이만.